이런 점들이 햇빛에 많이 노출이 되면서 악성 멜라노마, 즉 피부암으로 변할 위험인자가 높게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성형 알려주는 남자 오체안 성형외과의 이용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모든 분들, 그리고 가족, 친구, 지인들에게 모두 해당되는 내용이니까 잘 봐주시길 바래요. 바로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 몸의 까만 점, 까만 멜라닌 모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몸에 점이 하나도 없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당장 저만 해도 까만 멜라닌 모반이 있고, 여러분들도 까만 점들이 한두 개, 뭐 많으신 분들은 수십 개씩 있으실 텐데, 이 점들이 왜 중요하냐? 아주 드물지만 피부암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악성 멜라노마로 변할 수 있는데요. 이 melanoma는 치료할 때 수술 범위가 엄청 넓어지고 전이도 잘 일어나기 때문에 자칫 목숨을 잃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까만 점은 신생아뿐만 아니라 뭐 어른들, 노인이 될수록 더 많아지는데, 그러면 우리 모두 치료를 해야 되냐? 우리 모두 악성 멜라노마의 위험이 있냐? 궁금하실 텐데요. 어떤 점들을 유의 깊게 봐야 되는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 선천성 멜라닌 모반 중에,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우리 아이의 까만 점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거대 멜라닌 모반입니다. 거대 선천성 멜라닌 모반은 다른 선천성 멜라닌 모반보다 악성화로 잘 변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꾸준히 그 형태가 변해서 혹시라도 이상이 있는지 그런 모양을 잘 살펴봐야 되는데요. 만약에 우리 아이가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거대 선천성 모반이 있으면 병원을 하나 지정해서 꾸준히 팔로우업을 하면서 모양이 이상하게 변하는 게 있는지 아니면 색깔이 이상해지는지 이런 점들을 꾸준히 지켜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악성 멜라노마의 위험인자는 바로 가족력입니다. 내가 점이 있는데 우리 가족 중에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뭐 그 위에 어르신들 중에 악성 멜라노마로 치료를 받으셨거나 아니면 악성 멜라노마로 목숨을 잃은 분이 있다. 이런 분들은 자기 점들을 조금 더 잘 살펴봐야 돼요. 자기 몸에 있는 점을 잘 관찰하시고요. 이 점의 모양이 바뀐다, 색깔이 바뀐다, 이러면은 병원에 꼭 가셔서 조직 검사를 행하시던지 조금이라도 모양이 이상하면 완전히 없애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점들이 이상 신호를 내보내는지에 대해서는 마지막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악성 멜라노마의 위험인자, 바로 자외선인데요. 햇빛에 꾸준히 노출된다는 거는 우리 일광화상처럼 화상을 입을 수 있고, 그렇게 상처가 났다 회복됐다를 반복되는, 그러니까 자외선에 너무 노출되는 사람들은 이런 악성 멜라노마로 변하기가 쉽습니다. 동양인보다 서양인에서 이런 악성 멜라노마의 빈도가 월등히 높거든요.
왜 그런지 좀만 생각해보면 우리 외국의 해변가에 나가보면 동양인들은 다 래시가드 입고 좀 지금 가리고 있는데 외국인들은 해만 뜨면 햇빛 나가서 다 벗고 누워있고 일광욕을 즐기시잖아요. 근데 자세히 보면 그 백인들 몸에 그 점 같은 게 엄청 많아요. 이런 점들이 햇빛에 많이 노출이 되면서 악성 멜라노마, 즉 피부암으로 변할 위험인자가 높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해변가나 수영장 갈 때 래시가드를 입는 습관은 그렇게 나쁜 게 아닌 것 같아요. 악성 melanoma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런 햇빛에 잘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잘 봐야 될 점, 바로 손, 발, 손가락, 발가락에 있는 점인데요. 외국인들은 이렇게 햇빛에 잘 노출되는 부위가 melanoma로 잘 변하지만 우리 동양인들에서는 손가락, 발가락에 있는 점들이 악성 melanoma로 더 잘 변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몸에서 손발에 있는 점들은 다른 부위에 있는 점보다 약 오십 배 이상 악성 melanoma로 잘 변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자기 손바닥, 손등, 발바닥, 발가락 등에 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그 점도 혹시라도 어떻게 변하는지 아니면 진해지는지 커지는지 이런 걸 잘 보고요. 모양이 이상하게 변한다 이러면 꼭 조직검사와 함께 제거를 하는 것이 좋고요. 이런 것들이 좀 찝찝하면 미리미리 제거를 해주시는 게 마음이 좀 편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점의 모양을 보고 이게 과연 악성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다섯 가지 기준인데요. A, B, C, D, E 이 다섯 가지만 아시면 되고, 바로 A, asymmetry, 그러니까 점이 대칭이 아니라 이제 좌우가 비대칭인 경우, 그리고 B, border irregularity, 점의 병변이 매끈한 게 아니라 울퉁불퉁한 경우, 그리고 C는 color variation, 색깔이 한 가지 색깔이 아니라 막 얼룩덜룩해, 어디는 진하고 어디는 막 갈색이고 이렇게 얼룩덜룩하면 그것도 역시 좀 나쁜 점의 소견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D는 diameter인데 후천적으로 생긴 점이 점점점 커져서 육 밀리미터 이상 커졌을 때, 자꾸 커지려고 할 때, 이럴 때는 조직검사를 꼭 받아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많은 이제 모반이나 점 환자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대부분의 환자들이 A, B, C, D를 다 만족을 하세요. 나는 육 밀리미터가 큰데 좀 얼룩덜룩하고 털도 나 있고 melanoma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수 있겠는데, 이 네 가지는 어떻게 보면 조금 많은 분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이고, 마지막 이 다섯 번째 E, evolving, 점의 형태가 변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체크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천 거대 모반이다, 아니면 몸에 햇빛에 노출되는 점이 있던지, 손가락 발가락에 점이 있던지, 가족력이 있는 상태에서 점이 있던지, 이 모든 게 다 악성을 나타내는 소견이 아니고요. 이런 앞에 네 가지 것들과 함께 마지막 형태 변화, evolving, 최근에 봤는데 점이 갑자기 진해진 것 같고 크기가 커진 것 같고 경계가 불분명해졌다거나 짙은 털이 난 것 같다, 모양이 갑자기 변한 것 같으면 이거야말로 조직검사 혹은 제거를 꼭 해야 되는 사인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자기 몸에 있는 점의 모양을 한 번씩 체크해 두시고 오랜만에 들여다봤을 때 형태의 변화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또 다른 네 가지 위험인자, 선천성 거대 모반, 손발에 있는 점, 가족력, 햇빛 노출 부위에 점이 있으신 분들은 맨날 보면 잘 알 수가 없잖아요. 주기적으로 뭐 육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사진을 좀 찍으셔가지고 모양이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추적 관찰을 스스로 하시면 만약에 악성 멜라노마가 되었을 때 형태가 변해서 악성으로 변하려고 할 때 미리 알아채셔서 이걸 제거하면서 치료를 받으시면 완치가 될 수 있으니까 이 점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우리 몸에 있는 까만 점과 혹시 변할 수 있는 악성 멜라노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악성 멜라노마는 치료는 매우 복잡하지만 확률 자체는 매우 떨어지고요. 그리고 만약에 악성 멜라노마가 발견된다고 하더라도 초기에 발견되면 수술적 절제술로 치료가 될 수 있으니까요. 우리 몸에 있는 점들을 다시 한번 체크하고 그리고 그 모양 변화를 잘 보신 다음에 이상이 있으시면 병원에 꼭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체안티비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